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성자초등학교에 다니는 5학년 학생 이연수라고 합니다. 제가 이 연설대전에 참여하게 된 이유는 어린 아이들뿐만이 아닌 어른분들도 성교육을 다시 배웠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핸드폰이나 컴퓨터를 이용하실 때 유튜브를 보시나요? 아마 거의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이용하실 것이라 예상이 되는데요. 아무래도 유튜브는 어린 아이들부터 노년층까지 다양한 세대가 보고 있기에 더욱더 다양한 성차별이 일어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하여 저는 유튜브에서 일어나는 성차별 사례에 대해 짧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제가 학원에 가기 10분, 15분 전 짧게나마 유튜브에 들어가 영상들을 짧게 편집한 쇼츠라는 영상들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쇼츠들을 계속 이렇게 탁탁 넘기다 보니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의 영상이 나왔습니다. 그리하여 그 유튜버의 영상을 다 본 후 댓글창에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댓글창에 들어가려는 그 찰나의 순간 든 생각이 어차피 오늘도 또 싸우고 있을 텐데 꼭 들어가야 되나? 였습니다. 그래도 예외라는 게 있으니 한번 들어가 보았습니다. 그래도 그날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더 많이 보는 쇼츠 영상에 야한 영상들이 틀어지는 링크들이 뿌려져 있고 대댓글이 30개 이상인 곳들은 서로를 물어뜯으며 싸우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상한 영상이 틀어지는 링크에 들어가지거나 아니면 혹시라도 싸우는 곳에 휘말리게 된다면 욕을 되게 많이 먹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부정적인 댓글을 단 사람들이 비방을 하는 도중 동성애자들을 비하하는 단어를 쓰는 것이 더욱더 큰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laughs> 무엇보다 부정적인 댓글을 쓸 때 동성애자들을 비하하는 단어를 쓴다면 동성애자들을 인터넷에서 비난이나 하고 다니는 사람들로 만들어버리기에 어린 아이들이 이런 댓글을 보고 잘못된 성의 개념으로 인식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어리다면 이해해주거나 받아들일 수도 있는데 무작정 거부만 하게 되니 사회에서의 성차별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간이 지난다면 이런 댓글들은 사라지고 깨끗한 인터넷이 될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더하면 더하지 덜하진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인터넷에서든 어디서든 성차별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저의 의견은 이런 댓글을 다는 사람들은 대부분 어른분들이지만 사람들은 어린 아이들에게만 다시 성교육을 시키지 이미 어른이 되신 분들한테는 대부분 성교육을 시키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저의 의견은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속담도 있듯이 어른분들도 잘못된 성의 개념을 다시 바로잡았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어른분들이 시간이 없다는 것은 알지만 그래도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씩 몇 명씩 모여서라도 자신이 생각하는 성의 뜻을 한번 살펴보고 본래 성의 뜻을 찾는 것만으로도 이런 사태는 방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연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연설대전에 참여하게 된 소감은 이제 연설 쓰는 법도 배우고 뭐 연설하는 법도 배워서 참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그래도 첫 번째여가지고 좀 긴장이 많이 되긴 했었어요. 그리고 연설대전에서 좋은 인연들도 만난 것 같고 나중에 혹시라도 성교육하는 시간이 있으면 불러주세요. 아직 성교육을 학교에서 못 배워가지고요. 네, 그렇게 할 말은 없는 것 같네요. 네, 늦어가지고 죄송하고 그럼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